식물 인권위 친정부 인권위로 비판받아온 현병철 위원장 체제의 국가인권위원회가 다음 달 임기를 마칩니다. 현 위원장은 몽골인을 야만인, 흑인을 깜둥이라고 지칭하는 등 인권 비하적인 발언과 행태로 비판받아왔는데요. 시민사회에서는 이른바 무자격 인권위원을 막기 위해서 인권위원 선출 과정에서의 독립성이 담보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박다솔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고 증진하기 위해 설립된 독립국가기관입니다. 하지만 2009년 7월 인권위원장에 현병철 씨가 임명되면서부터 식물인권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용산 참사와 세월호 집회에 대한 경찰의 과잉 진압, 한진중공업 고공농성 등 사회적 논란이 된 각종 인권 문제에 대해 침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부터 가장 많이 울었던 사람들은 아무래도 세월호 참사를 겪은 그 유가족과 피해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찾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국가 권력의 인권 침해를 감시하라고 했더니 거기에 대해서 침묵하면서 사실상 국가 권력의 인권 침해에 대해서 면죄부를 발행하고 있는.
현 위원장은 인권위원장으로 믿기 어려운 반인권적 발언으로 유명합니다. 2009년 말 용산 참사 문제를 다루는 회의에서 했던 발언입니다.
다 이 다음 전원회에서 네, 이 다음 위원회에서 다시 논의하겠습니다.
아니, 국가인권위원회 역사상 이렇게 해본 일이 없어요. 왜 옛날 마음대로 독단하려고 그래요?
네, 독재했다고 좋습니다. 네.
2010년엔 몽골 학생들을 앞에 두고 야만족이 유럽을 200년간 지배한 건 대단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같은 해엔 인권위 인턴들과 차를 마시다 흑인을 깜둥이라고 표현해 곤욕을 치렀습니다. 인권위는 2001년 출범 이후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는 인권 침해를 감시하고 제도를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국가보안법과 사형제 폐지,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며 지난 2007년엔 국가인권기구 간 국제조정위원회 ICC 부의장국 지위까지 올랐습니다. 노무현 정부가 결정했던 이라크 파병에 대해 철회를 권고한 것도 인권위입니다. 하지만 현 위원장의 6년 임기 동안 인권위는 후퇴를 거듭했고 국제사회에서도 이를 우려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난 3월 말 인권위는 ICC로부터 세 번째 등급 보류 판정을 받았습니다. ICC는 5년마다 각국 인권기구 활동이 원칙에 맞는지를 판단해 ABC 등급을 매기고 있습니다. 인권위는 2004년 ICC 가입 당시 A등급을 받았고 2008년 정기심사에서 같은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3월과 11월, 올 상반기에 연이어 등급 보류 판정을 받았습니다. ICC는 작년 3월부터 인권위원 선정에 투명한 인선 절차를 마련하고 시민사회와 협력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시민사회의 동의를 받지 못한 위원장을 선임하면 국가인권위원회 등급이 강등될 것이라는 경고도 나옵니다.
그 유엔 인권 최고대표에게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러이러한 문제들에 있어서 시민사회의 비판을 받고 있다는 점을 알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유엔 인권 최고대표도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국가인권위원회 현재 상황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하고 있다.
시민사회는 자격 있는 인권위원장이 선출되어야 인권위가 다시 예전의 명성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차기 위원장과 위원회 구성에 있어서는 다양성이 요구됩니다.
법률가가 아닌 사람,
네.
그 다음에 남자보다 여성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전부 남자 위원장님이 계셨으니까.
네.
그 다음에 인권 현장에 계셨던 분, 지금은 안 있더라도 뭐 몇 년이라도.
음, 네.
2013년 새정치민주연합 장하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가인권위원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따르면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인권 문제에 전문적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후보 추천위를 구성하고 후보 추천위원회가 위원을 임명받도록 하는 방안입니다. 하지만 인권위 개정안은 2년이 지나도록 위원회 심사에서 계류 중입니다. 정부는 물론 국회조차도 국가인권위 개선 의지가 없다는 비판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국민TV 뉴스 박다솔입니다.
이 당시 정치를 비롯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